안녕하세요. 별성형외과 성형외과 원장 홍용택입니다. 오늘은 구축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의라기보다는 구축이라는 단어가 이제 원래는 수축이죠. 수축으로 인해 마지막에 나타나는 결과를 우리가 구축이라고 하는 건데, 수축은 정상적으로 상처가 아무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근데 이러한 현상이 계속 지속이 되는 컨디션이 된다든지, 아니면은 감염이 생겨서 염증 반응이 심하게 일어나서 수축이 심하게 온다든지, 이럴 때 나타나는 현상을 구축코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염증 반응은 정상적인 반응인데 그 반응이 과도하게 일어나는 컨디션이 된다든지, 아니면 임상적으로 유의하지는 않지만 지속적인 염증 반응이 조금씩 일어나서 구축이 조금 조금씩 진행이 되면 그럴 때 나타나는 현상이 구축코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구축, 말에서 느껴지시듯이 이제 수축하는 힘이죠. 수축하는 힘이 생기게 되면 우리가 넣어놓은 보형물 양 사이드 월 쪽으로 살이 당겨지면서 보형물의 경계가 드러난다든지, 아니면 코끝에 있는 조직이 이제 위쪽으로 딸려가는 힘이 생기면서 우리가 넣어놨던 보형물이 위쪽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 올라가게 되면 코 시작점 부분이 더 높아지게 되기도 하고, 더 올라가면 위쪽에 피부를 뚫고 나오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또 그렇지 않더라도 보형물이 가만히 있지만 그 주변에 있는 구조물들이 구축이 일어나게 되면 피부 끝에 조직이 얇아지면서 변이가 일어날 수도 있고, 심한 경우에는 천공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수축은 정상적으로 일어나는 과정인데, 구축이라는 거는 특정 시기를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수술한 지 이 개월 이내에서 구축이 왔다라고 판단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우리가 상처가 아무는 과정이 전체적으로 육 개월 정도 걸린다고 하면은 못해도 삼 개월 이상 지난 후에 구축코가 진행이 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구축이 오게 되는 원인을 먼저 제거를 해야 되겠죠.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조직이 있다고 하면 그 조직을 제거를 해야 될 것이고, 대표적으로 보형물 때문에 생기는 구축이라고 하면 보형물도 제거를 해야 될 것이고, 예를 들어 보형물이 들어있을 때 이물질이 몸에 들어오게 되면 처음에 대식세포가 그 이물질을 잡아먹게 되는데, 보형물처럼 큰 물질이 들어갔을 경우에는 그 물질을 잡아먹지 못하잖아요. 이런 경우는 주변에서 섬유아세포라고 하는 세포에서 섬유화가 진행이 됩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피막이죠. 캡슐이라고 하는데, 피막이 과도하게 형성이 되면 구축하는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피막을 제거해 주는 것도 구축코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고, 그 외에 구조물들이 딸려 올라가서 정상적이지 못한 위치에 있다면 다시 내려주고 그 내려간 위치에 고정을 할 수 있는 시술이 필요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